안녕하세요. 한림대학교 학생 여러분. 춘천을 잡다의 황석지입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먹었던 급식, 그리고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학식까지 이 모든 건 다양한 업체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춘천을 잡다. 오늘은 춘천의 단체 급식 전문 업체인 하손푸드입니다. 하손푸드는 춘천 시내의 병원, 학교, 군부대 등 다양한 곳으로 단체 급식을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강원도 최초로 HACCP 기준에 준하는 시설을 갖춰 음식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엄격한 품질 관리 시스템으로 신뢰를 높이고 영양사분들과 함께 건강한 식단을 만드는 것이 기업의 특징입니다. 이처럼 하손푸드는 재료 선별부터 조리까지 이어지는 모든 과정을 관리 감독하고 있는데요. 특히 연령별, 성별 등에 맞춰 영양사와 함께 신메뉴를 꾸준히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하손푸드 이상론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위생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위생 따지면은 유효기간을 준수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이게 적발이 많이 되는 거거든요. 검열에 대기한다 하기보다도 이걸 준수함으로써 유효기간 지난 음식 그런 건 절대로 이제 지켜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환경, 주변이 먹는 거기 때문에 무슨 내부든지 외부든지 그런 이제 환경 문제가 중요하고, 우리 식자재를 이제 보통 많이 여러 군데서 구입하는데 검증된 업체에서 해야 되는 것도 중요해요. 그냥 또 살 때도 대기업 위주라면 가장 검증된 업체인데, 이거보다도 이제 우린 춘천 시내 관내 업체에서도 예를 들면 이제 좀 이름 있는 업체, 예? 그리고 또 위생적으로 잘 관리하는 업체, 그런 데서 식자재를 구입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저희들은 납품이기 때문에 밥 먹는 시간에 정확하게 납품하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꾸준한 맛이 꾸준해야 돼요. 어떨 땐 잘 나왔다가 못 나왔다 하는 것보다도 동일하게 이제 맛있게 하는 게 그 먹는 사람 입장에서 얼마나 이제 먹고 나서 만족도를 갖는지, 예? 그래서 맛을 유지하는 거고, 그 먹는 양을 여유롭게, 저희들이 예를 들면 100명분 시켰다면 120명분 나가거든요. 네, 그래서 푸짐한 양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는 어쨌든 식품업체이기 때문에 먹는 거 위주로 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가는 게 후평 일동에 연계해 가지고 일동 지역에서 좀 불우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저희 반찬이나 밥 나오면은 남아서 준다기보다도 그냥 여유롭게 해갖고 남은 건 이제 일동 통해서 좀 봉사하고 있고, 그다음에 굿네이버스 같은 이제 그런 자선단체 업체 저희 도시락도 좀 지원해주고, 그리고 월드비전이나 이런 장애인 업체 그런 데도 저희들 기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로컬 푸드는 이제 우리가 지역에서 식자재를 구해야 되는데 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 이제 농산물밖에 없어요. 춘천시 거래소 쓰고 있지만은 사실 우리가 식자재를 농산물을 대량 구입할 수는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그날 먹고 그날 나가기 때문에 대량 구입이 힘들어가지고 지역에 로컬 하는 거는 저희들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힘들지 않나 하는데, 이제 가급적이면은 우리 이제 지역에 나오는 농산물이나 축산물 그런 것도 좀 많이 이용하고 계획이 있습니다. 영양사 하면은 어쨌든 식품 다루는 체육 위에 업체니까 고객들의 영양을 책임진다는 자부심을 갖고 자기 직무에 최선을 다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봅니다.
작은 반찬 가게로 시작하여 19여 년 동안 철저한 시스템으로 춘천 시민들에게 건강과 신뢰가 담긴 식단을 선보여온 하손푸드. 앞으로도 바른 먹거리를 제공하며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기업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